1964년 말 박정희 대통령은 대한화학회지에 실린 한 편의 논문을 읽게 된다. 그 논문은 원자력연구소 소장이었던 최형섭이 국제원자력기구로부터 연구 의뢰를 받아 캐나다 정부와 함께 1년간 공동연구를 하며 캐나다의 과학기술진흥정책이란 제목으로 작성한 것이었고, 때마침 논문을 읽은 박정희 대통령은 최형섭을 청와대로 불러 과학기술 발전 방향에 대해 질문한다. 대통령은 물론 국무위원들이 참석한 자리에서 최형섭은 과학기술을 발전시키려면 무엇보다 과학교육을 바꿔야 하며 공업화를 위해서는 기업과 학계를 연계하는 매개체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그리고 1965년 4월 박정희 대통령은 미국을 방문하기 전 연구소장들을 모아 리셉션을 베풀었고, 이 자리에서 최형섭은 날카로운 직언을 던졌다.
자랑스럽게 우리가 작년에 스웨터를 2천만 불어치 수출했습니다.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이제 그러니까 아마 다른 사람들 전부 다 박수 쳤을 거예요. 최형섭 소장이 말이야. 쓱 있더니 정말 그 경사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일본은 전기전자 제품 10억 달러를 수출했는데 그 바탕이 바로 과학기술입니다. 스웨터는 기능공예 하지만은 전기전자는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고급 과학기술 두뇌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것이 아마 공업연구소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는 자극이 아니겠나 생각합니다.
최형섭의 직언을 들은 박정희 대통령은 기술과 기업을 연결시켜주는 매개체로서 과학기술연구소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었고, 1965년 5월 16일 제2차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 미국으로 떠난다. 그리고 회담이 열리기 전 존슨 대통령의 과학고문인 도날드 호닉 박사는 한 가지 제안을 해온다.
한국이 공업적으로 일어나려면은 좋은 공과대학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걸 박 대통령한테 건의했답니다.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그것도 좋은데 우리나라는 이미 공과대학은 몇 군데 있으니까 산업을 개발할 연구소를 하나 지어주십시오.
결국 미국의 존슨 대통령은 제2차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국을 계속 원조할 것이라 언명하며 한국의 공업기술 및 응용과학연구소의 설립을 약속했고, 한국은 베트남 파병을 약속함으로써 연구소의 설립이 구체화되기 시작했다.
KIST 할 적에 KIST가 한국만의 연구소는 아니었었어요. 한국 정부하고 미국 정부하고 50대 50으로 재원도 같이 출자를 하고 1250만 불씩 해서 아마 2500만 불인가 그래. 그러니까 지분이 반반이니까 미국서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우리 counterpart로 Battelle Memorial Research Institute라고 미국의 유명한 대규모 연구소가 있었어요. Battelle Memorial Research Institute가 우리 KIST를 양성하는 지도적인 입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counterpart로 들어온 거지.
그리고 1966년 2월 3일 박정희 대통령은 KIST의 초대 소장으로 최형섭을 임명한다.
회닉이 이제 막 돌아다녔어요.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다가 누가 최형섭 장관을 얘기를 하니까 그 연구소를 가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양반은 국립연구소인 원자력연구소, 또 개인연구소인 금속재료연구소 양쪽을 다 어우르는 사람이니까 과학기술행정의 달인이다. 그렇게 미국 측에서 인정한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요새 말하면 관피아들이 KIST 소장 되려고 굉장히 뛰어다녔는데 미국 측에서 말도 마시오. 이 사람이 적임자예요 해가지고.
제가 초대 소장으로 임명이 됐을 때 대통령께서 두 가지 당부를 하셨습니다. 그 하나는 절대로 인사청탁을 듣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돈을 달라고 경제기획원에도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할 일을 대통령이 대신 해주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시면서 저를 보고 혹시나 어려울 때가 있으면은 자기한테 와서 얘기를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임명장은 받았지만 막막하기만 했다. 아직 예산이 지급이 되지 않아 돈도 없었고 제대로 된 사무실도 없었다.
청계천 6가에 무슨 한일은행인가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뭐 한국 사람들끼리 이렇게 사무실 놓고 있는데 바텔 분들 들락 그러는데 그 청계천에서 그 말하자면 그 냄새가 나고 그다음에 파리가 들끓거든. 근데 창피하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최형섭 장관이 결정했을 거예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종로 그 YMCA 사무실을 얻었죠.
또한 직원조차 없어 원자력 연구소에서 함께 일했던 이민화와 이창건을 행정요원으로 불렀다.
KIST 소장이 딱 발령받으니까 예년처럼 내 방에 오셨더라고. 그러더니 당신하고 이민화는 내가 필요해. 같이 갑시다. 그래서 내가 원자력 연구소 사표를 내니까 2년 반 동안 받아주지 않더라고. 그래서 무달 탈출해가지고 키스트에 가서 쭉 때.
종로의 작은 사무실에서 본격적인 키스트의 직무가 시작됐고 최형섭은 우선 유능한 인재를 어떻게 모을 것인가 고민하다 해외에 있는 한국인 과학자와 기술자를 유치하기로 결심한다.
초창기에는 국내에서 이런 사람보다 해외에서 선진 국가에서 기술을 실제로 체험한 사람들을 뽑자. 그러니까 이 대학에서 이런 사람보다는 산업계나 이런 데 연구소에서 실제로 산업화되는 기술 개발을 체험한 사람을 뽑자. 이제 이래가지고 국내엔 그런 게 없으니까
연구소를 차려놓고 사람을 끌어다가 넣는다는 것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러다가 더군다나 미국이 2차 대전 후에 이제 과학 쪽에 굉장히 힘을 써가지고 brain drain, 두뇌 유출, 이 구라파에서도 일어났거든요. 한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공부하러 나가고 그런 판국에 외국에 나가 있는 사람을 다시 끌어들인다 하는 것은.
다들 미쳤다고 그랬어요. 왜 그런 거니? 그 당시만 해도요, 전 세계적으로 개발도상국의 고민을 뭔 거니 brain drain이라고 그래서 두뇌 유출이 했었어요. 다들 뭐 똑똑한 사람 다 외국 나가서 안 돌아왔거든. 근데 이거는 counter brain drain이에요. 거꾸로 나간 사람을 불러오겠다는 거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제 다들 안 될 거다 했는데
많은 이들이 부정적인 시선을 보냈지만 최형섭은 확고한 신념이 있었고 1966년 여름 미국의 바텔 연구소와 함께 해외 한국인 과학기술자 유치 사업을 시작했다. 해외의 약 500개 기관에 근무하는 한국인 과학기술자들에게 연구소 설립에 관한 자료를 배포하고 한미 과학자 대회를 비롯한 국제 세미나를 통해 과학자 유치 운동을 전개해 나간다.
바텔에 있는 콜럼버스 오하이오에서 국제 세미나가 있는데 나보고 당신 참석해라. 그래서 이제 그때 가서 보니까 키스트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 뭐 이런 거를 국제 그 과학자들하고 전문가들이 모여서 하는 세미나였었어요. 그때 내가 가장 인상 깊게 들었던 건 뭔 거니?
여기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이 욕심이랄까 야망이 노벨상 타는 거라고 하면은 내 얘기를 무시하십시오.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KIST가 필요한 사람은 당신네들이 하고 싶은 연구를 하는 게 아니고 나라가 필요하고 산업계가 필요한 그런 연구를 해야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었다. 과학기술자 유치를 위해 미국과 유럽을 돌며 면접 과정을 거치기도 했다.
최 박사님하고 나하고 둘이서 주로 미국이 됐지만서도 세계 일주 형식으로 저 한국인으로서 흩어져 있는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는 연구원들을 이제 뽑으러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바텔 메모리얼에서 봐서 다 그네들의 조직을 이용해서 미국에 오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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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공은 뭐고 뭐 이력은 이렇고 이런 사람 다 조사해가지고 폴란드, 영국, 뭐 스웨덴 뭐 이런 데 가면 어떻게 누구누구를 만나라. 그런 걸 전부 바텔 메모리얼에서 해줬어요.
최형섭은 대한민국의 현실을 고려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를 모집하기 위해 노력했고 현장 경험이 풍부하면 박사학위자가 아니더라도 연구원으로 선발한다는 기준을 명확히 세웠다.
나는 엔지니어도 아니고 과학자도 아닙니다. 나는 이제 MBA 한 경영학인데 왜 나를 부르셨습니까? 그랬더니 그 당시 최 소장님 웃으시면서 연구를 하면 이게 반드시 산업계에서 적용이 되고 국가에서 활용을 해야 되니까 활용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는 타당성 검토를 해야 되지 않느냐. 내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당신 타당성 검토를 꽤 많이 했다는데 솔직히 해서 우리나라엔 타당성이라는 단어 자체도 아직 없다. 그러니까 당신은 꼭 좀 와줬으면 좋겠다 뭐 이러시더라고요.
또한 연구를 지속할 수 있는 안정성을 보장해 주기 위해 집을 마련해 주었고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봉급을 약속하기도 했다.
월급을 6만 8천 원을 받았어요. 6만 8천 원이면은 대학 교수 월급이 한 3만 원 정도 할 때입니다. 2.5배 정도 받은 거죠. 내 월급은 미국에서 받은 월급의 한 5분의 1이었어요. 5분의 1을 받았지만은 여기 가서 보니까 한 3배, 2배, 3배 받더라.
처음에 KIST 봉급을 측정했더니 <laughs> 그리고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게 많이 주니까 다른 데, 더구나 대학에서 반대가 많았어요. 그래서 대학교 총장들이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 교수들이 불만이 많은데 이러고 불만을 했어요. 그때 우리 소장님이 뭐라고 그러신 거니, 왜 당신네들은 스스로 과학자의 가치를 낮추느냐. 우리 핑계대고 당신네가 봉급을 올리면 될 거 아니냐.
결국 봉급 문제는 대통령한테까지 진정이 들어갔고 박정희 대통령은 최형섭을 호출했다.
이거 월급이 좀 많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할 거냐? 했더니 최형섭 그 당시 소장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제 월급은 깎으십시오. 하지만 연구소 연구원들 월급은 절대로 깎을 수 없습니다. 반대를 했고, 이제 대통령이 이렇게 보시더니 하긴 내 월급보다 좀 많네. 뭐 그대로 하쇼.
결국 최형섭의 집념과 열정은 외국에 흩어져 있는 한국인 과학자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 결과
한국두뇌요람인 과학기술연구소가 동양에서 제일 가는 시설을 자랑하면서 서울교외 홍릉 숲속에 세워졌습니다.
1969년 10월 키스트가 준공될 때까지 다양한 분야의 25명의 해외 과학자가 키스트 연구원으로 임용돼 다시 대한민국으로 돌아왔다.
최 박사님이 그 열정이 있어요. 설득하는 열정이 대단하다고. 그 양반이 이렇게 대화를 해가지고 남을 설득할 때는 눈에서 불이 번쩍번쩍 나는 것 같을 정도로 열정이 있어요.
그때 월급이라는 건 한국이 뭐 아무리 많이 줘도 외국에 비하면 택도 없지만은, 근데 이들이 진짜 국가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고 싶으면 나하고 가자. 뭐 이제 이렇게 설득을 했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소위 역 두뇌 유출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그게 대단한 걸 모르는데 외국에는 크게 보도가 됐어요. 한국에서 역 brain drain이 일어나고 있다. 많은 사람을 끌고 들어올 수 있는 설득력과 리더십 그분이 가지고 있었고, 또 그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분이 과학기술에 그만큼의 애착을 가지고 도와주고 해서 했지만은,
진주에서 태어난 최형섭은 1944년 일본 와세다 대학 채광야금과를 졸업하고 미국 유학길에 올라 1958년 미네소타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다. 그리고 1962년 한국원자력연구소 소장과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초대 소장을 거쳐 1971년 과학기술처 장관에 임명된다.
장관을 임명할 때 안 가시려고 하셨어요. 나는 연구소에 나와서 연구를 하는 사람이다. 아니, 지금 웬만한 사람 같으면 장관 한다면 얼씨구 갈 텐데 그분이 있는 동안에는 안 가시는 걸 고집했다고 내가 얘기 들었습니다. 출장 간 동안에 발령이 났어요.
취임 직후 최형섭은 과학기술 기반의 조성과 강화를 위해 기술 인력 양성 및 사회적 지위 향상을 위해 힘을 기울였고 이를 위해 국가기술 자격 법안을 입안하기도 했다.
인력이 이제 두 가지 축이 있거든요. 대학을 나와서 학문적으로 나가는 인력과 또 기술 중심으로 나가는 게 있는데, 이 기술 중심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아무래도 선비 사상이 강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소외되기 때문에 그 당시 추 장관께서 이 부분을 좀 학위를 가진 사람하고 대등하게 대우를 받게끔 해줘라.
독일의 마이스터 제도 그거를 본따서 일만 열심히 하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비싸 뭐 봉급 많이 받고 뭐 할 수 있는 이걸 법으로 만드신 게 국가기술자법이라는 거.
과학기술처 순시에서 박 대통령께서는 전 국민의 과학화라는 목표 실현을 위해 관계부처와 협의해서 구체적인 실현 방안을 마련하고 이를 실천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최형섭은 과학기술 풍토 조성을 위해 전 국민의 과학화 운동에 힘을 쏟기도 했다.
우리나라가 그때 기술이 없으니까 모든 걸 다 외국 기술에 의존해야 되고 턴키로 해야 되고 뭐 기술료를 지불하고 특허료를 지불하고 그 손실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지금 당장은 우리가 뭐가 안 되더라도 무슨 그러한 걸 갖다가 기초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국가 전체가 과학하는 마음으로 국민들이 전부 생활 속에도 과학하는 마음으로 하자 해가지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냥 그 휘호를 생활의 과학가니 과학입국이니 무슨 뭐 그런 거를 그때 많이 쓰셨거든.
사실 전 국민의 과학화 운동은 1973년 연두 기자회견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공식 선언하면서 더욱 힘을 받기 시작했는데, 당시만 하더라도 과학은 연구실과 강단의 전유물로만 여겨졌고 대부분의 국민들은 과학에 대한 인식조차 없었던 것이다.
시골에 출장을 갔어요. 기차를 타고. 그때 대전인가 뭐 하여튼 프로젝트 때문에 갔다가 오는데 옆자리에 할머니가 앉으셨어. 젊은이는 뭐 때문에 어디 갔다 오시는 거요? 하니까 연구개발이니까 두뇌를 팔러 갔다 오는 겁니다. 하는 얘기를 쉽게 둘러서 머리를 팔러 갔다 오는 겁니다. 했더니 아, 가발 장사시네.
암모니아 가스를 사용해서 농촌에 뭐 소형 발전기를 만든다 뭐 한다 그런 얘기를 하면 농촌 사람들은 그게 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게 우리 생활 속에 이렇게 적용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일상생활을 이렇게 편하게 하고 풍요롭게 한다는 것을 느낄 때 이 과학하고 사람이 접근하게 되잖아.
모 심는 기계가 전국에 보급되고 있습니다. 일반 농가에서는 처음으로 경기도 안성군 미양면에서 동력 이양기로 모내기를 시작했는데 이 기계로 하면은 인력으로 하는 것보다 2배 효과를 거둘 수 있고 막을 공동으로 사용할 때 농촌의 일손을 한결 덜게 됩니다.
과학이 생활 속 자연스러운 일상이 될 수 있도록 농촌에는 각종 농기구를 보급했고 주부들을 대상으로 생활과학 강좌를 개최하기도 했으며 과학도서 보급에 앞장서기도 했다.
모 심는 기계 만들고 경운기 만들고 그러니까 그게 무섭거든. 드르륵 소리 나고 말이지. 그게 뭐 어떻게 하면 일로 가고 저리로 가고. 어? 만약에 농사를 지면 이거 쓰라고 말이지. 이거 사는 돈 그냥 보조해 준다고. 그러면 정부에서 그러니까 그걸 해놓고 그냥 쓰질 않아요. 그래서 그게 쓰게 되기까지 한참이 걸렸어.
그런 기반에서는 과학기술이라는 게 뿌리를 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과학기술 기반 조성을 해야 되겠다. 난 그렇게 해석을 해요. 과학기술이 나라 살림에 도움이 되고 이게 잘 돼야 된다 하는 얘기. 과학기술 마인드가 어떤 확산된 것이라.
이뿐만이 아니었다. 오늘날 대한민국 과학의 메카로 발돋움한 대덕연구단지 또한 최형섭이 대통령께 건의해서 시작될 수 있었다. 정부의 중화학공업 육성과 관련 다양한 분야에서 기술 개발에 대한 필요성이 제기되자 연구기관들의 협동체를 만들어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함이었는데 이로 인해 최형섭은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
모략 중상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최 장관님이 대전 고등학교를 좀 다니셨어요. 대전에 땅이 많아서 부동산 값 올리려고 지금 하고 있다. 그게 실제로 하도 투서가 들어와서 조사했다는데 뭐. 또 국회의원 나가려고 <laughs> 지금 거기 인기 얻으려고 그러는 거다. 뭐 해가지고 별 잡음이 많았어요.
하지만 최형섭의 의지는 확고했고 박정희 대통령 또한 최형섭에게 힘을 실어주면서 본격적으로 추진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때 벌써 이 양반은 서울의 인구 밀도 집중 문제 이 문제가 있고 앞으로는 더 심각해질 거라고 생각해서 서울은 안 된다. 서울에 하는 건 의미가 없다. 경기도도 안 된다. 그러니까 좀 더 멀리 나가서 어느 정도 우리나라의 중심쯤 되는 데다 놓고 하면은 시너지 효과가 클 거 아니냐.
또 박정희 대통령이 대덕이라는 큰 지역을 과학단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100년 대계를 위해서 이게 과학의 산실로 만드는 결정을 하는데 큰 역할을 했지. 그래서 우리나라 과학행정에 뿌리를 내린 거야.
우리나라 과학기술의 중추 역할을 담당하는 대덕 연구단지가 착공 20년 만에 준공됐습니다.
대덕연구단지의 건설은 1973년 착공해 1992년까지 이어졌고 2005년 대덕 테크노밸리와 대덕 3사 산업단지를 포함하는 대덕 연구개발 특구법이 발효됨에 따라 세계적인 첨단 과학기술의 산실로 재탄생했다.
지금은 세계 어디 가도 대덕 같은 그런 그 브레인들이 한꺼번에 모여가지고 그렇게 일하는 도시가 다른 나라에선 보기 힘든 그러한 존재야. 과학자들이 연구해서 논문 쓰잖아. 그 논문이 이제 세계적인 그 저널에 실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이제 그걸 인정받는 거 아니야. 그걸 뭐라 그러는가 하면 Science Citation Index, SCI Index라는 거를 국제 조직에서 매겨. SCI 논문이 지금 대덕에서 막 쏟아져 나오거든요. 각 분야에서.
최형섭이 이처럼 과학기술 행정가로서 수많은 업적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그를 믿어주고 지지해준 박정희 대통령이 있었기에 가능했다.